목요일 아침입니다. 아, 벌써 십일월 이십일이 됐습니다. 올해도 정말로 한 사십여일밖에 남지 않았네요. 어, 자, 날씨도 상당히 추워졌고, 어, 자, 그래도 오늘도 이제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어요. 한번 소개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어, 삼반 미금입니다. 자, 이 번은 화려한 서반사피고요. 자, 삼 번은 환호성입니다. 자, 사 번은 호피반입니다. 어, 산채 출발이라서 아주 가능성을 많이 갖고 있는 거고요. 오 번은 원홍설입니다. 자, 육 번은 아가씨고요. 자, 칠 번은, 어, 입변성의, 어, 복륜이 되겠고요. 자, 팔 번은 백록입니다. 자, 구 번은 산반중투가 됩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은 산반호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어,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하나 시작해 보죠. 일 번은, 어, 산반 미금입니다. 자, 미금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어, 우리나라 산반 중에서 가장 많은 수상을 했던, 어, 그런 화려한 산반이죠. 아주 저, 어, 단단한 엽성에 이 산반 무늬가 거의 뭐 축입으로 아주 깊게 먹었는데요. 정말 좋습니다. 이게 제대로 키워놓으면요, 어떤 여배품에도 뒤지지 않을 만큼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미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최고의 산반이죠. 어떤 여배품으로서 가치를 충분히 인정받고요. 음, 그 거의 소멸도 되지 않는 그런 멋진 산반입니다. 자, 요놈은요, 어, 노촉입니다. 노촉 한 촉에서 신화를 세 장짜리에서 올렸는데 의외로 입장 다섯 장을 올리면서요, 굉장히 세력이 빨리 급속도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무늬가 제대로 이제 발현을 시작을 했죠. 이렇게 아주 깊은 산반 무늬가 보이시죠? 이렇게. 자, 요런 미금입니다. 아직도 미금의 인기는 여전하고요. 어, 가격도 아직도 짱짱합니다. 자, 요런 미금이고요. 어, 뭐 입장 전진촉 요장 넣어서 다섯 장입니다. 자, 그렇게 되는 거고. 자, 요놈은요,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리고 폭은 칠 밀리미터 가량, 칠 밀리미터 넘습니다. 그, 그런 멋진 형태를 갖추고 있는 미금이다. 그렇게 뿌리는 깔끔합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미금의 가격은 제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이 번은 화려한 서반사피입니다. 자, 황색 바탕에 이렇게 녹점들이 잘 찍혀 있고요. 어, 이렇게 가장자리로도 멋진 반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어, 서반사피입니다. 자, 입엽성의 잎에 그렇게 얇지 않는 잎을 가지고 있고요. 어, 꽃도 기대가 되고 잘 키워 놓으시면 여배로도 충분한 감상 가치가 있는 그런, 어, 특히 바탕이 이제 황색이라서 더 아름답죠. 자, 요런 모습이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되어 있고, 어, 뭐 잎장 다섯 장짜리에서 역시 잎장 다섯 장짜리 그 신화를 뽑아냈는데 키가 훨씬 훌쩍 자랐죠. 세력이 이제 막 받아나가는 그런 순간이니까, 아, 요놈 가져가셔서 잘 키우시면요, 나름대로 아주 예쁜 서반사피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고, 어, 꽃 또한 기대가 되어지는 바가 있는 그런 멋진 서반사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화기전으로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정도, 정도 되고 폭은 칠 밀리미터가량 나오는 그런 예쁜 서반사피입니다. 가격은 아, 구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구만 원입니다. 정말 멋진 서반사피입니다. 삼 번은 어, 단엽 산반중투 환호성입니다. 환호성은 아시다시피 이 단엽 산반중투로 전국대회 대상까지 먹은 적이 있는 그런 멋진 놈이죠. 꽃도 소심으로 폈어요. 어, 꽃에 대한 기대도 큽니다. 자, 그런 멋진 환호성인데요. 자, 본 상품은요, 화려한, 어, 금계 산반이라 해야 되나요? 전면 산반이라 해야 됩니까? 산반 로코라고 해야 될까요? 아주 화려한 무늬 모습을 지니고 나왔습니다. 자, 잎장 다섯 장짜리인데요. 어, 물론 자, 산반이 강하다 보니까 이렇게 잎끝이 약간 연미가 지는 모습을 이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요런 놈에서 무늬가 자, 제대로, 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몇 촉만 더 받아내면 아주 화려한 모습, 단엽에 이제 이렇게 멋진, 음, 무늬를 지니고 있는 그런 환호성의 모습을 볼 수 있겠죠. 어, 요 놈은 저희 난실에서, 어, 단연간 키워진 것입니다. 자, 아주 고가에 구입을 했었던 그런 환호성인데, 어, 자, 지금은 가격이 이제 많이 착해졌습니다만은, 이거는 잎장도 다섯 장이나 되고요. 단단한 모습이고 무늬 화려하고 뿌리 깨끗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어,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원래 이십오 년 초 한 촉을 별도로 분리를 해낸 것이고요.
어, 요 놈은요, 어, 길이는 칠 센티미터, 아주 조그마하죠. 저 칠 센티미터에 폭도 칠 밀리미터 가량 됩니다. 저 남부는 삼 점 이오 분이기 때문에 에, 크기가 비교할 수 있었을 것 같고요. 어, 자, 요렇게 모나미 볼펜하고 제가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요렇게 요 정도 크기입니다. 자, 칠 센티미터에 칠 밀리미터. 그래서 이 화려한 모습의 환호성, 가격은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팔만 원입니다. 사 번은 산채 출발 호피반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고흥에서 산채가 된 놈이고요. 어, 산채촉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 요 놈을 보고 이제 산채를 한 거죠. 자, 요렇게 이제 생강근 출발인 그런 모습이고요. 요렇게 와서 어, 신화를 요렇게 받아냈다가, 원래 신화는 이제 요렇게 나왔는데 한참 발색이 진행 중입니다. 아주 황색으로 잘 발색이 되어지고 있죠. 어, 올해는 빛이 좀 약해 가지고 비, 가을에 비가 많아 가지고 이제 발색이 조금, 음, 덜 되었습니다만은, 어, 확실하게 빛을 많이 쪼이면서, 어, 키우시면 정말 멋진 놈으로 탄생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무엇보다 녹이 그물듯이 짙고요. 어, 안에 황색의 무늬가 정말 아름다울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발색된 부분만 이렇게 보더라도 무늬가 상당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놈이고요. 자, 요렇게 일단은 새촉입니다. 요거까지 집어넣으면, 어, 새촉이고 뿌리는 깔끔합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아주 그, 어, 이 호피반이 국산에서, 어, 구, 우리나라에서 채취가 된 그런, 어, 호피반이 참 드물죠. 자, 그런데 이렇게 아주 우수한 호피반이 될 가능성이 많은 이제 산채품 출발, 어, 이런, 어, 호피반이 하나 나왔다는 게 아주 그 참 반가운 일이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요렇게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요런 그 무늬종, 어, 호피반, 이런 한국춘란 이런 것들 한번 키워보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나만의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길이는요 십사 센티미터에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어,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 고흥에서 산채된 멋진 호피반 가격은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오 번은 원홍설입니다. 자, 원홍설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삼회품이죠. 어, 두화의 수채 색설 이렇게 해서 한때는 우리나라를 뒤흔들어 놓았던 그런 명품 중에 명품 어, 꽃이 되겠습니다. 어, 완벽한 어, 두화의 모습을 취하고 있고요. 거기에 수채화가 정말 화려한데 색설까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는 그런 삼회품 어, 원홍설이 되겠습니다. 어, 정말 처음 나왔을 때는 아파트 한 채가가 맞먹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몸값을 자랑, 자랑했었죠. 자, 요 놈은요 모두 네 촉입니다. 모두 네 촉이고요. 어, 이 네 촉에서 이렇게 신화가 예쁘게 두 개가 달려 있고요. 자, 이 원홍설의 특징이 신화에서 보이죠? 어, 이렇게 끝으로 이렇게 자색 무늬가 잘 들어서 나옵니다. 물론 우리 공부를 좀 하자면 이제 보통 자화나 수채화나 색설화가 이제 이런 현상을 많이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근이라 그러죠. 이제 자근을 이렇게 갖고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원홍설은 특히 이제 이렇게 선단부에 이런 멋진 자색근을 갖고 나와서 어, 녹이 차면서 사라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어, 모두 네 촉에서요, 이렇게 신화가 둘이 멋지게 달려 있어서 바로 여섯 촉이 되면서 이제 개화주에 갈 가능성이 많고요. 전진촉은 입장수가 다섯 장 됩니다. 자, 뒤촉은 뭐 좀 그렇고 맨 뒤촉은 그냥 그 있으나 마나한 촉인 것 같지만 그래도 세력 쌓는 데는 어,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정지된 촉이 조그만 게 하나 있고요. 그 촉수는 모두 다섯 촉입니다. 요거까지 집어넣으면. 그렇지만 정상적인 촉은 이제 세 촉이다. 그래 보시면 되겠고요. 세 촉의 신화 둘, 뿌리는 요렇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원홍설의 모습입니다. 자, 맹전진 기준으로 길이는 십 센티미터에 폭이 칠 밀리미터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이 원홍설의 가격은 십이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만 원에 이런 멋진 명품 하나 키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원홍설이었습니다. 육 번은 아가씨 종자목입니다. 자, 아가씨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우리나라 여배품 대회에서 가장 대상을 많이 수상한 그런 중투호이지요. 아주 입금 마무리가 좋고요. 어, 녹과 황의 대비가 좋아서 아주 그 예쁘다라는 말이 어울리는 그런 멋진 중투호입니다. 아, 아주 엽성 좋고요. 어, 입금 마무리 좋고요. 어, 그런, 음, 아가씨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누구나가 갖고 싶어하는 그런 아가씨입니다. 자, 요놈은 두 촉이고요. 어, 두 촉인데 ip장이 세 장, 음, 네 장으로 되어 있고요. 다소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전진촉 요렇게 한 잎장 기부에 요렇게 약간 상처가 있습니다. 자, 요런 모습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그렇지만 어차피 종자입니다. 자, 그래서 요놈을 시작으로 해서 이제 아가씨를 작품을 만들어 가야 하기 때문에 어, 저런 것은 나중에 결국 이제 종자로서 역할밖에 하지를 못하는 것이고요. 이제 여기서 두 촉이니까 제대로 탄력받은 신화를 받아내는 것이 관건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잎장 세 장에서 네 장으로 왔고, 이제 한 다섯 장 받아내면 이제 제대로 된 아가씨의 모습을 감상할 수 있으실 거고요. 자, 요 놈은 나름대로 이제 종자로 이제 구-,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뿌리는 깨끗합니다. 뿌리는 요런 상태이고요. 어, bulb, back bulb까지 하나 이렇게 달려 있어서 탄력받기에는 아주 손쉬운 그런 모습의 아가씨다. 지금 현재의 모습은 뭐 볼품이 없습니다만은, 어, 종자로서 충분한 가치를 지니는 그런 아가씨입니다. 자, 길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아가씨의 가격은 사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씨였습니다. 칠 번은 아주 예쁜 자질의 복륜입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잎끝 마무리 한번 보시죠. 아주 둥글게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입엽성의 잎이 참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복륜 무늬도 아주 잘 먹었죠. 약간의 황색기가 느껴질 만큼 황복륜에 가까운 그런 멋진 복륜입니다. 자, 누구나가 아, 키워보고 싶어하는 그런 종자성 좋은 그런 복륜입니다. 아직은 세력이 약합니다. 잎장 네 장에서 잎장 세 장짜리 신화를 쏘아 올린 그런 놈인데요. 자, 모촉에서 보다시피 키가 제법 있습니다만은 이제 이렇게 입엽으로 잘 서 있고요. 자, 신화 모습도 아주 그 예쁘게 잘 나와 있는 그런 모습이고, 뿌리 깔끔합니다. 자, 이런 모습의 복륜 모습입니다. 자, 뿌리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엽성이 참 좋죠. 자, 그런 상태이고 무늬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고 잎끝 마무리 좋고 나름대로 어, 충분한 가치를 지니고 있는, 감상 가치를 지니고 있는 그런 어, 예쁜 복륜입니다. 자, 길이는 어, 신화 기준으로 재었습니다. 어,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 예쁜 복륜 가격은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만 원입니다.
팔 번은 백록입니다. 자, 백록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자, 단엽성의 잎에 아주 설백의 서반 무늬가 너무나 아름답고요. 소멸이 되지 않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특별한 발색이 필요 없고요. 그냥 그대로 키우시면 무늬가 저절로 나옵니다. 그러면서 소멸도 되지 않는 그런 아주 그 특이한 개체죠. 그래서 언제나 대상 후보에 이렇게 이제 백색 서반이면서도요, 아주 그 언제나 대상 후보에 들어가는 그런 멋진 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주 그 번식력도 좋고요. 한꺼번에 많은 신화를 올리게 되면 정말 화려한 모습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런 어, 백록인데요. 요 놈은 이제 잎장 두 장짜리 나이가 있는 촉과 발벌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에서 올해 신화 정말 제가 잘 받았습니다. 잎장이 다섯 장이나 나왔어요. 근데 이제 아직 무늬는 미진합니다. 아, 이거는요, 백록은 다른 어떤 개체들과는 달리 이제 발색을 시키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나올 때 선천적으로 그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무늬가 나오면 나오는 거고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거고 그런 건데, 한번 무늬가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계속 앞으로 나오는 거죠. 자, 요 놈은 벌써 이제 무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요렇게. 예. 내년 초부터 화려한 그런 무늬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 모촉도 이렇게 무늬가 아주 괜찮게 이렇게 나왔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내년 초부터는 정말 화려한 모습을 기대할 수 있고요. 특별한 발색 관리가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두시면 저절로 나오는 것이고요. 어, 요 놈은 이제 세력이 괜찮게 받아졌습니다. 백록치고는 키가 제법 있고요. 어, 무늬만, 무늬만 이제 만들어내면 되는 그런 과정이고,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되어 있는데 뭐 키워볼 만하죠. 눈도 요렇게 굵게 하나 붙어 있네요. 자, 요런 모습의 백록입니다. 자, 백록 종자목 하나 저렴하게 들여서 잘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길이는 십 센티미터 가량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런 어후, 목을, 목대를 잡으니까요, 단단함이 느껴지네요. 자, 요런 백록 가격은 아, 삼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백록 아주 종자목으로서 저렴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백록이었습니다. 구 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인데요. 어, 크지 않는 키에 자, 멋진 산반중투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좋죠? 어, 요 놈은요, 어, 두 촉에서요, 신화가, 아, 겹신화로 이렇게 두 개가 나왔는데 하나가 이렇게 얹혀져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요 놈은 이제 보너스가 요 한쪽 있다 그런 얘기고, 자, 요, 요게 이제 정상적인 이제 지신화입니다. 자, 원래 신화 모습 한번 보시죠. 정말 키도 그렇게 크지 않으면서요, 단단한 육질에 멋진 산반중투 무늬를 갖고 있는 그런 산반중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뭐 잎장수도 좋죠. 잎장수도 다섯 장이나 되고요. 어, 저쪽에 이제 얹혀 있는 촉 요거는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 놈도 무늬는 참 좋아요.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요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촉에서 이제 두 촉의 신화를 올린 건데요. 자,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요런, 어, 산반중투입니다. 자, 이 산채 출발 백벌브가 하나 달려 있고요. 어, 요렇게, 어, 네 촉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런 멋진 산반중투입니다. 엽성도 좋고요. 깔끔해요. 그리고, 어, 이렇게 단단한 육질을 지니고 있고요. 이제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가 요렇게 되어 있어서 뭐 키우는 데는 별 지장이 없어 보이고요. 자, 요런 거 정말 한번 키워볼 만하죠. 자, 그래서, 어, 요놈은 이제 전진촉을 기준으로 제가 길이가 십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가 넘어갑니다. 자, 그런 멋진 엽성을 지닌, 어, 산반중투입니다. 자, 그래서 요 산반중투 요놈의 가격은 어, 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꽃도 기대가 되고요. 어, 기대하는 바가 큰 그런 품종입니다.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은요, 어, 멋진 산반호입니다. 자, 잎끝 마무리가 아주 좋고요. 어, 엽육도 두터운 데다가 산반호 무늬가 정말 잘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흔히 이런 걸 이제 산반노코라고 그러죠. 자, 요게 이제 황색으로 이제 발색이 되어지면 이제 금계산반이다 그렇게 부르는 거죠. 이제 요렇게 되어 있는 건데, 아, 엽성도 좋고요. 아주 두터운 엽성이고요. 어, 무늬 모습이 정말 좋죠. 자, 요런 모습이 되어 있는 건데, 에, 이십오 년 전진 한촉이고요. 잎장은 둘러 여섯 장이고요. 어, 신화가 굵게 하나 붙어 있고 뿌리는 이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전진 한쪽을 이렇게 분리를 해냈습니다. 약간 이제 밑달라 가지고 이제 제가 분리를 해낸 것이고요. 어, 무늬 모습이 너무 좋고요. 어, 세력도, 어, 받을 만큼 받아 있는 상태라, 어, 제대로 관리만 잘 하신다면 정말 멋진 금계산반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아주 그, 어, 작도 좋죠. 잎장 여섯 장이나 되니까 꽃도 기대가 되고요. 이제 요런, 어, 신화 너무 굵게 붙었죠, 그죠? 자, 요런 모습의, 에, 산반호가 되겠습니다. 길이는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를 훨씬 넘습니다. 그래서 멋진 이 산반호, 어, 전진 한촉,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어, 목요일 아침에 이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어, 지금 음, 새벽 한 세 시 이십 분 정도 되었는데요. 음, 외기는 지금 합천 외기는 한 이 도 정도 됩니다. 자, 뭐 아침 낮이면 어, 아주 기온이 많이 떨어질 것 같죠. 어, 자, 그런 상태인데 어, 날씨가 추우니까 건강관리, 난초관리 신경 많이 쓰셔야 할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열 가지 품종을 올렸는데 잘 한번 살펴보시고, 어, 종자목 위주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어, 이런 거 가져다가 잘 키워 놓으시면 또 나름대로 보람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어, 카드 결제도 어, 가능하고 어, 달력도 같이 보내드립니다. 자, 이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 어, 잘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도 즐겁고 어, 행복한 그런 목요일 되시도록 하고, 어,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